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백사과. 아, 왜 이래. 자, 여기 볼게요. 스텝 2입니다. 자, come이죠. Come은 오다. 근데 우리 지난번에 그 옷 얘기하고 색깔 얘기할 때도 come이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come이 뭐였죠? 나오다 라는 뜻이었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보통 오다 하니까 come here 그러면 여기로 와 라는 얘기죠. He came back soon인데, 자, 여러분 came은 원형 아니죠? Come의 과거형. 그럼 자, 그 다음 우리가 봐야 될 게 come back이야. Come back은 무슨 뜻? 돌아오다. 우리 비슷한 뜻으로 뭐 있어요? Be back, 또 return. 자, soon은 보통 뭐야? 그치? 곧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통 미래 시제와 같이 쓰인다고 배우셨잖아. 근데 지금 이거 시제가 뭐야? 과거형이죠? 근데 soon이 쓰였네? 자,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은 그게 아닐 때가 있어. 뭐냐면 그는 곧 돌아왔다. 즉시 돌아왔다. 짧은 시간 안에 되돌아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우리가 soon을 쓴 거야. 그래서 이 soon이 꼭 미래 시제와는 쓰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 shake예요. 우리 shake은 뭐야? 흔들다 라는 뜻이 있죠? 자, 그래서 stop shaking the can이에요. 자, can 하면 그 깡통 stop인데요. 우리 stop은 두 가지가 있어. 동명사를 쓸 때가 있고 투부정사를 쓸 때가 있어요. 그러면 차이는 뭐야? 해석하기도 뜻이 똑같지가 않아. 동명사를 쓰게 되면 동사를 그만두다란 뜻이고 투부정사를 쓰면 동사하기 위해 멈추다. 뜻이 다르죠? 근데 걱정하실 거는 없으셔. 여러분들이 보시는 문장에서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즉 투부정사는 10%도 안 돼. 거의 다가 동명사야. 그러면 동명사의 뜻만 기억하시고 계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don't shake this beer bottle이야. 이 맥주병 흔들지 마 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Come here. He came back soon. Stop shaking the can. Don't shake this beer bottle.
Stop이 맞죠? 근데 뒤에 뭐가 있어? S 사운드 뒤에 뭐가 나왔어요? T 사운드 나왔죠? 그러니까 즉 무성음 나왔죠? 그래서 쌍자음 stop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볼게요. 자, inside예요. Inside는 안에 있는, 안에서, 뭐 안으로, 아니라는 뜻이죠. 그래서 who is inside? 누가 안에 있어요? 라는 얘기죠. 자, 여러분, 이 문장에서 주어는 누구예요? 그렇지, who지. 근데 우리가 who는 보통 뭐예요? 그치, who는 보통 우리가 의문사라고 하잖아요. 의문사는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의문사는 문장 안에서 보통 부사로 쓰이는데요. 그게 이제 이렇게 부사, 그러니까 의문사로 쓰여서 부사의 의미를 나타내는데 우리 6개의 의문사 중에 주어가 될 수 있는 두 개가 있어요. Who하고 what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who는 뭐다? 주어로 쓰인 거야. 그 다음에 he is singing outside예요. 그녀가 안에서 노래하고 있어. 이거 시제 뭐예요? 어떻게 하셨어? 비동사의 원형에 동사 원형에 ing. 자, 그 다음 out이에요. Out은 밖으로. Come out. 밖으로 나와. 자, 그 다음에 Let's go out tonight이에요. 우리가 let's 하면 뭐죠? 뭐뭐 하자. 뒤에는 뭐가 나온다? 동사 원형. 그 다음에 let's는 정체가 뭐다? Let us의 줄임말. 이거 기억하세요. 이따 물어볼게요. 자, 그래서 go out, 밖으로 가다죠. 그래서 이거 뭐라고 쓰냐면 외출하다의 뜻으로 쓰여요. 그 다음에 tonight은 오늘 밤인데 요새 회화문에서는 오늘 저녁이란 뜻도 있어요. 여러분, 저녁과 밤을 확실하게 저한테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그치? 그 경계가 모호하잖아. 그래서 원래는 오늘 밤인데 오늘 저녁이란 뜻도 쓰여요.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o is inside? She is singing outside. Come out. Let's go out tonight. 자, 여러분. 두 번째 문장에서 is 다음에 singing이죠. 그래서 SS니까 앞에 S 안 할게요. Is singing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는 sing 아니고요. Sing 해서 끌어주셔야 돼. 그래야지 ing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ome 다음에 ing, come 다음에 out이죠. 연음할게요. Come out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게 TSG니까 두 번째 S 안 해도 되죠. 이거 축약형이잖아. 축약형의 S는 생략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나와서 치 발음하지 않습니다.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세요. It, let's. 그러면 let's go 이렇게 되겠죠? 스텝 1입니다. 어, come on. 우리가 보통 come on 하게 되면 이리 와 이런 뜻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come on 하고 좀 내려주면 왜 이래 이런 뜻. 자기 뜻대로 안 됐을 때. Why are you shaking the vending machine? 참. 왜 자판기를 흔들고 계신가요? My drink is stuck inside예요. 자, 여러분 vending machine 하면 이게 자판기야. 그럼 machine은 기계인 거를 내가 알겠는데 왜 자판기에는 vending이 들어가 있까? 자, vend가요. 여러분 네이버에 있는 밴드 아닌 거 아시죠? 이 vend는 거리에서 팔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노점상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vendor라고 합니다. 선생님, 자판기가 왜 거리에 있어요? 건물 안에 있잖아요. 물론 건물 안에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보통 자판기는 어디 있어요? 그렇죠. 건물 밖 거리에 있잖아요. 그래서 vending machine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drink이 나왔는데요. 여러분 drink은 동사와 명사가 다 되죠? 여기서는 drink이 무슨 뜻일까요? 그치. 소유격 뒤로 나왔기 때문에 소유격은 문장에서 형용사의 용법을 하죠. 명사를 꾸며주는. 자, 그래서 이건 명사 자리예요. 더구나 뒤에 be동사 나왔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drink은 무슨 뜻일까? 음료수, 마실 거. 제 음료수가요. 자, stuck이에요. 원래 stuck은 stick의 과거 분사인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너무 어려워. 그래서 그냥 제가 과거 분사가 형용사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stuck은 어디 어디에 빠져 움직일 수 없는, 꼼짝할 수 없는.
자, 그래서 저요, 제 음료수가 움직일 수가 어머, 음료수가 어떻게 하면 움직일 수 없지? Inside, 안에 끼어 있어요. 우리 자판기에서 제대로 못 나오면 안에 끼어서 못 나오는 거잖아. 제 음료수가 안에 끼어 있어요. I get it out for you. 자, 여기 보시면 get out이에요. Get out은 꺼내다. 자, 이게 오늘 today's 퀴즈인데요. 벌써부터 저한테 퀴즈 보내주셨는데, 맞아요. Get out 하게 되면 나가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뭐 좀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니까 나가 라는 의미인데, 맞아요. 그런 뜻도 있는데, 여러분 웬만하면 긍정적 생각만 하시면 좋으시죠? 그 다음에 제가 교재에서 배운 내용만 써주시면 되는 거야. 네. 자, 그래서 제가 당신을 위해서 그거 꺼내 드릴 수 있어요. 우리가 이게 I will의 줄임말이잖아요. 그럼 제가 뭐뭐 할 예정입니다. 제가 뭐뭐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문장이 너무 딱딱해요. 뭐 할게요? 할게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ome on. Why are you shaking the vending machine? My drink is stuck inside. I get it out for you. 자, 여기서 보시면 come 다음에 on이죠? 연음해서 come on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문장. Drink가 맞아? 근데 여기 dr 사운드잖아. G, R, drink. 근데 뒤에 is 나왔네. Drink is 하고 왔어. 그랬더니 뒤에 stuck이라고 해서 s로 시작하죠. 앞에 s 하지 마세요. Drinky. 그 다음에 stuck이죠. S 사운드 뒤에 무성음이니까 stuck. 그러면 그 다음에 dr 사운드에서 drink 했으니까 drink is stuck inside 이렇게 되겠죠. 자, 아까 I will의 줄임말이라고 했죠. 우리가 보통 I'll이라고 하시는데요. 이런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꼭 나옵니다. 그래서 묵음처럼 아예 모음을 빼주세요. I'll. Get 다음에 it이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get it. 그랬더니 뒤에 다시 out이 나왔네. 다시 넘기면서 약화 get it out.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ll get it out for you. 이렇게 되면 I서부터 you까지를 한숨에 쭉 가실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교통체증이라고 하면 traffic jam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교통에 내가 끼어 있다라고 해서 stuck in traffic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스텝 3입니다. Come on, 왜 그래죠? I'm tired. 나 피곤해. Come on, 왜 이래? Let's go home. 집에 가자인데, 여러분, 집이라는 아이는 house가 있고 home이 있잖아. 무슨 차이야? 이거는 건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가정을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 집에, 내가 머물고 있는 집에 갈 때는 home이라고 하고 남의 집을 방문할 때는 house라고 합니다. I'm sorry. 이 사람들은 아마 집에 가요. 그래서 let's go home. 집에 가자죠. Why are you 동사 ing? 왜 동사하고 있어? Why are you crying here? 왜 여기서 울고 있어? 여기서 cry는 울다란 뜻인데 우리 소리치다란 뜻도 있어요. Why are you laughing? 자, 왜 웃고 있어? laugh는 무슨 뜻이야? 소리 내서 웃다. 그럼 이거랑 비교해서 봐야 될 게 뭐가 있다? 우리 미소 짓다는 뭐라고 해? smile이라고 하죠. 완전히 달라요. 교통체증을 stuck in traffic이라고도 합니다. 뭐 비슷한 말로는 traffic jam이라고 하죠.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m tired. Come on. Let's go home. Why are you crying here? Why are you laughing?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은요, laugh에서 GH 나죠. 이 GH는 무슨 발음? 묵음 아니야. 여기서는 F 발음이야. 자, GH는 발음이 두 개예요. 이렇게 F 발음이 나는 경우가 있고 묵음 발음이 안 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F 발음이에요. 그래서 laughing 해서 발음 빠져야 돼요. F이기 때문에. 자, 스텝 3의 두 번째, stuck이에요. Stuck은 오도 가도 못하고 껴있는 얘기죠. 그래서 I am stuck here. 내가 여기에서 오도 가도 못하고, 그게 바로 이제 교통체증 같은 데 걸리게 되면 내가 오도 가도 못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I'm stuck here이죠. 그리고 요새 지하철 자꾸만 사고 나는데 사고가 나면 가지도 오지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럴 때도 I'm stuck here라고 하죠. My jacket is stuck 이죠. 자, 내 자켓이 껴있어 라는 얘기죠. Get 명사 out. 자, 그래서 명사를 꺼내다. 아이고, 이거 고친다는 거 그대로 놨네. 예.
주어가 거꾸로 됐죠. I'll get the ball out for you. 당신을 위해서 그 공을 꺼내 드릴게요. Can you get this out? 이거 꺼내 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can you는 뭐지? 부탁. 부탁은 정중하면 좋겠죠? 뭘로 바꿀까? Could you? 이거 수업 중에 나왔는데 may you라고 하신다. 그럼 may you 틀리지는 않아요. 근데 may가 뭘로 끝났어요? Y로 끝났죠. 근데 you가 뭘로 시작해? Y로 시작하지. 그래서 이렇게 Y로 끝나는 조동사 뒤에 유주어를 안 써요. 그래서 틀린 거는 아니고. 그래서 제가 could 뒤에 D로 끝나는 조동사 뒤에 I 주어 안 쓴다고 했죠. 이것도 발음상의 때 그래. 그래서 제가 그때는 may 써달라고 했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m stuck here. My jacket is stuck. I'll get the ball out for you. Can you get this out? 여러분, 두 번째 문장에서 is 다음에 stuck이에요. 앞에 s 안 할 거야. Is stuck 해주시면 돼요. Can 다음에 you니까 연음시켜서 can you 해주세요. 자, step 4, number 1. 나 졸려. 왜 이래? 나 졸려. 졸린 sleepy. 얘는 어디서 왔을까? Sleep. Sleep은 무슨 뜻? 동사로 쓰면 잠자다. 명사로 쓰면 잠이야. 여러분, 명사에다가 접미사 y, 동사에다 접미사 y 붙이면 뭐가 된다? 형용사. Number 2. 왜 넌 기침하고 있니? 자, 왜? Why? 하고 있니? 현재 진행형이죠? 그러면 주어가 you니까 비동사는 are. 그 다음에 기침하다 cough. 자, cough는 기침하다라는 동사와 기침이라는 명사가 다 되는데 이렇게 ing를 붙일 수 있는 건 동사밖에 없죠. Cough. 자, number 3. 내 과자가 안에 껴있어. 과자는 간식이에요. 스낵을 써주시면 됩니다. My snack is stuck inside. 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m sleepy. Come on. Why are you coughing? My snack is stuck inside. 자, 여러분 두 번째 문장에서 자, cough에서 GH 나왔네. 이거 무슨 발음? 마찬가지로 F 발음. 오늘 GH F 발음하는 건 하나 나왔어요. Laugh. 웃다. 여기도 F 발음이죠. 자, GH 발음이 다 묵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coughing 해서 발음 빠져야 돼. F 발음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설명할게요. 스낵 다음에 is죠? 연음시키면 snack is인데 뒤에 stuck이 나왔으니까 앞에 s를 안 한다고. Snack is stuck inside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기침약 앞에 기침약 이름이 무슨 무슨 cough가 붙는 게 기침이라는 단어가 들어서 cough가 들어가는 거죠. Number 4. 난 널 위해 그거 꺼내줄 수 있어. 누가? 내가. I. 할 수 있어. Can. 자, 꺼내다. Get out. 자, 그런데 그것이죠. 그러면 이게 it이잖아. 여기서 제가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갔는데 this가 뭐예요? 대명사지. 대명사는 구동사와 부사 사이를 꼭 찍고 들어가야 돼. 대명사는. 그 사이 좋은 걸 못 봐요. 자, 혼자 움직이는 동사가 아니라 구를 이어서 부사와 구를 이어서 같이 한다 해서 구동사라고 얘기하죠. 여기 보시면 it이 대명사야. 그래서 get out 사이로 들어가야 돼. 자, 그 다음에 당신을 위해서 for you. I can get it out for you. 자, 우리 앞에서 이런 구문 비슷한 거 나온 것 같은데 앞에서는 제가 꺼내 드릴게요. 그래서 I'll이었고 여기는 꺼내줄 수 있어. I can. 비교해서 보세요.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 can get it out for you. 자, 오늘 today's 퀴즈입니다. Get out의 뜻을 써주세요. 이거 연음하면서 약화하기 때문에 get out이에요. 자, 그 다음 볼게요. Today's tip은 I feel empty. 우리 empty 하면 뭐야? 텅 빈이라는 형용사와 허무한이라는 형용사가 다 돼요. 그러니까 물질 같은 것들이 비어있다라고 해서 텅 빈이고 마음은 허무한 거지. 그래서 허무한이라는 형용사가 다 돼요. 자, 그럼 feel 동사는 우리가 보통 느끼다, 감각동사라고 하죠. 옛날엔 지각동사라고 배우셨지만 그래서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를 써서 뜻은 부사처럼 하죠. 그럼 이거 그대로 직역하면 나는 허무하게 느껴져 라는 얘기죠. 그래서 나는 허무해. 자, I feel empty. 자, 여러분 empty가 맞아. 근데 empty이기 때문에 두 번째 자음이 묵음이 아니라 자음이 세 개 겹치니까 두 번째를 안 하는 거야. 이렇게 활용되는 단어 뭐 있으십니까? 여러분 알고 계시는. 그렇지. symptom. 원래는 symptom인데 그것도 MPT이기 때문에 두 번째 P 발음을 안 하죠. 그래서 symptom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잠깐만요. 제가 오늘 묵음을 안 얘기한 게 있나? 아, 참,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어떻게 발음하세요? 재킷이 아니고요. 재킷이에요. KET로 끝나는 단어의 이 사운드는 발음 기호가 E입니다. 그 다음, 그러면 요렇게 발음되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는 거 뭐 있어? 그치. 마켓. 마켓이 아니라 마켓 해주시면 되고. 네, 오늘은 묵음이 들어가 있는 단어는 없네요.
아, 여기 있다. Tonight에 여기 GH. 오, tonight에 GH 나왔는데 우리 아까 cough laugh에서는 GH가 F 발음인데 tonight에서는 GH가 묵음이네요. 그래서 제가 묵음을 한번 챙겨보는 이유가 이렇게 묵음이 되는 게 있고 또 아닌 경우가 있어. 발음이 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 구분해서 보시면 되는데 오늘은 같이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